아, 지금 입질 한번 버석 하고 갔다. 아, 오늘 헤맨다. 오랜만에 헤매네. 빨리 패턴을 찾읍시다. 물 안 갈 때는 계속 캐스팅을 하면서, 내가 얘기한 것처럼 안 뻗어나가잖아 지금. 안 뻗어나가면은 그냥 캐스팅 해가지고 끌어와야 돼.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낚시하는 아빠 참돔 폭격입니다. 자, 오늘 팔월 십사일 두물이고요. 참돔 타이라바 지금 홍원항에서 출조 나왔습니다. 아주 폭염이 지-, 지속되는 이 무더위에 어, 저희 일행들과 함께 타이라바 출조 나왔는데 정말 뜨겁네요. 날씨가 정말 더워서 익을 것 같은데 지금 다들 호텔 선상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저만 지금 끝까지 한 마리라도 더 잡겠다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더 감고 있습니다. 현재 세 마리 잡았습니다. 현재 세 마리 잡았는데 오늘 좀 입질이 사악하고 타이 끝만 좀 물고 가는 그런 패턴이 이어지고 있는데 한번 열심히 꼬셔서 이 녀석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작에 참여한 타이, 타이들과 제가 이런 채비들을 한번 테스트하러 나왔는데 반응은 해주는데 지금 잡지를 못했어요, 이것들로. 네, 그래도 열심히 감아서 오늘 채비 테스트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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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드디어 와나 왔다. 왔다. 나이스, 왔다, 나이스. 아우, 참돔이다. 아, 중들물 가는 시점에서 딱 물어줍니다. 아, 초반에 너무 제가 좀 뭐 테스트 한다고 오, 좀 헤맨 것 같아요. 오전장. 오전장을 너무 헤맸어 지금. 아, 이제 패턴을 찾아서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너무 두물이라 물심이 너무 약해요 오늘. 약한데 그래도 캐스팅을 해서 끌어오니까 그래도 이렇게 입질 받네요. 으쌰. 아, 오늘 물때가 너무, 우후, 물이 너무 안 가서 지금 스피닝 썼고요. 바늘 두 개 다 잘 박혔습니다. 반전 두 번 할 때까지 챔질을 제대로 박았습니다. 사이즈는 한 삼십오 정도 사이즈 되네요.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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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또 왔습니다. 하나. 나이스, 왔다, 나이스. 와, 이거 이번 것도 엄청 시원하게 쳤어요. 와, 와, 바닥권에 딱 붙어 있는데 여섯 바퀴에서 일곱 바퀴째 지금 딱 입질을 줬어요. 패턴을 찾은 것 같습니다. 조금 빠른 릴링, 조금 빠른 릴링에 지금 오고 있어요. 저는.
빠른 릴링에 나온다니까.
그러니까요. 선장님이 오늘 저한테 팁을 주셨거든요. 빠른 릴링에 나온다. 두물이기 때문에 물심이 약하다. 뭐 한다고 제가 말 안 들었다가 오전에 못 잡다가 이제서 잡기 시작하네요. 아, 역시 이래서 사람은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선장님이 해주신 <laughs> 포인트를 잘 집어야지. 그래서 지금 더블 컬리에 지금 두 마리째 똑같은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아까랑 비슷한 사이즈야. 아유, 감사합니다. 똑같은 패턴에 나왔습니다. 바닥권에서 딱 한 여섯 바퀴째 지금 감았다가 딱 나왔어요. 지금 빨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컬리 신형 텅스텐은 제가 판매하는 텅스텐. 끊어졌어, 끊어졌어.
끊어졌어요?
어, 끊어졌어. 잘 됐다. 아까 그 쓸린 부분 있지?
네.
똑 잘. 그렇지. 감아, 감아. 그냥 감기만 해. 아, 스피닝의 손맛을 보시네요. 이 사람, 이 사람 그냥 감기만 하세요, 그냥.
빠졌어, 빠졌어.
네. 너 때문에 빠졌잖아요. <laughs> 어떻게, 잠깐, 잠깐 스피닝 손맛 어땠어?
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있다가
이게, 그래, 이게 확 온다니까, 스피닝이. 아, 너 아니었으면 내가 잡는 건데, 지금, 저거 알려주다가, 씨. 저거 해주다가. 아씨, 그거를 빠뜨려. 너 더 먹였어야지. 안 먹여서 그래. 화이팅! 화이팅! 드랙 체크하시고. 드랙 체크하시고. 입질하실 때 영 점 일 초에 흐름도 주지 마시고. 어, 드디어. 오, 오한솔님, 어, 드디어 왔어요? 심정이 어떠십니까? <laughs> 야, 타이라바 두 번째 출조에 지금 두 마리째 올리고 있습니다. 야, 같이 나온 보람이 있네요. 야, 역시 이야, 생타이. 야, 나이스, 나이스합니다. 야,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십삼 번이었지?
후! 야, 뭐로 나왔어요? <laughs> 삼육구지 뭐, 뭐로 나오기는. 라인 잘 뻗는다, 이제. 육십 미터까지 뻗으면서 감으란 말이야. 육십, 칠십까지. 일로 와서 캐스팅해. 저 끝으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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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육십 미터에서 하나 걸어냈습니다. 하우, 날물 타임에서 지금 딱 시작된 지 좀 됐는데, 나 잠깐만. <laughs> 하여튼 또 이 타이밍에 딱 이게 오네. 네, 육십 그램 텅스텐 헤드에 타이는 자칼 마스터 컬리 오렌지를 사용했는데 지금 날물 시작되고 많이 라인이 뻗었어요. 삼십 미터 바닥에서 지금 육십 미터까지 뻗은 다음에 지금 retrieve 속도는 한 중속으로 했더니 반응이 와주고 있습니다. 역시 날물, 오늘은 날물 타이밍에도 잘 나와주는 것 같아요. 천천히 랜딩 할게요. 자리 딱 비켜주니까 오냐 어떻게. 크, 타이밍 한번 쳐. 아, 세 번째 참돔. 육십 미터 날려서 잡은 세 번째 참돔입니다. 나이스. 자, 채비 제가 판매하고 있는 텅스텐 헤드랑 마스터 컬리를 사용해서 잡았습니다. 바늘은 오너 바늘. 근데 타이라바는 진짜 확실히 뻗어야 돼. 뻗어서 각도가 생겨야지 그때부터 입질을 하기 때문에 애들이. 아, 지금도 입질 왔는데, 아, 봐, 좀 빠른 릴링이야. 회수할 때 오는 거 보면은 빠른 릴링이야. 지금 빠른 릴링에 반응을 하고 있어요. 선상 맛집 비빔밥 먹고 힘냅시다. 화이팅! 안 나와도 재밌게만 하면 돼. 한 마리를 잡더라도 재밌게만 하면 돼. 남들 잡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이게 참돔 진짜 이 낚시가 되게 멘탈 싸움이야, 멘탈 싸움. 어? 남들 잡을 때 엄청 신경 쓰이잖아. 짜증나고 나는 못 잡으니까. 그거 신경 쓰면 멘탈 완전히 날라가. 너덜, 너덜너덜해져 진짜. 신경을 안 쓸 수는 없는데, 그지 누나? 진짜 신경이 안 쓰이진 않는데 그거 연연하다가는 더 못 잡어. 빠진 거 생각하지 말고 또 오겠지 하고 생각을 해야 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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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왔다. 오, 나이스 참돔 하나 또 왔습니다. 사이즈가 좀 되려나? 그렇게 커 보이진 않은데. 오, 사이즈가 좀 된다. 사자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사 자 이상 되는 참돔 하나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 올라왔다. 선장님. 아, 뜰채 좀, 뜰채 좀, 뜰채 좀, 뜰채를 날 줘, 그냥. 선장님이 바쁘면 내가 셀프로 뜨지, 그냥. 아, 쳐! 왔다, 왔다, 나이스. 선장님이 바쁘면 제가 이렇게 합니다. 그냥. 선장님이 나 잡은 거 못 봤어, 히트라고 안 해서. 어, 한 방에 확 가졌어.
전체적으로 입질이 시원시원하게 들어와. 잡힐 놈들은 그러고, 잡힐 놈들은 시원시원하게.
응? 맞아. 잡힐 놈들은 시원시원한데 거의 지금 예민한 애들 있잖아. 걔네들은 지들끼리만 예민한 거야 그냥. 어, 자, 오늘의 낚시가 끝났습니다. 자, 오늘 한울피싱에서 아주 무더위 무더위 탈출하려고 왔다가 아, 아주 더워서 혼났네요. 그래도 조과는 오늘 배에서 한 삼십, 삼십다섯 개 정도 나왔고요. 뭐 넉넉치 않은, 뭐 쪽 작지도 않고 넉넉하지도 않은 조과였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종일 오전에는 패턴을 잘 못 찾아서 좀 어려웠었는데 오전 타임에 한 세 마리 잡고 오후 타임에 두 마리 정도 더 잡아가지고 오늘 총 다섯 마리 조과를 어, 이루어냈습니다. 팀원들과 함께한 오늘 참돔 타이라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f you try to get close, I'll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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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안녕.
Sweet like lemonade, smooth like butter. Won't give it up, oh no, sucker. Don't take shots, baby, duck and take cover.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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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